오늘 말씀의 제목은 완전한 제사를 드린 주님. 이제는 히브리서가 조금 다가옵니까? 10장에 갔더니 그 제사 가지고 안 된다. 단번에 드리신 주님의 제사로 말미암아 잘 됐기 때문에 이제 옛 제사가 아니라 새로운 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가야 된다라는 방향이 좀 잡히고 있지요. 우리가 만약에 전반에 율법으로 돌아와라, 제사를 다시 회복하자 이렇게 하는 그들의 이야기에 반대되는 것을 설명해 나가는 완전한 주님을 설명하는 그 방향을 잡고 10장을 보면 쉬워요. 근데 그 앞에 부분을 모르고 10장을 보면 이런 말을 왜 하지? 이랬을 거예요. 율법을 따라 드린 제사가 불완전하여 사람들의 죄를 없이 하지 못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완전한 제사를 드림으로 사람들의 죄를 영원히 없어지게 했다. 그래서 주님은 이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게 없다 그랬다. 이게 오늘 부분이죠. 다시 제사 드릴 거 없는데 왜 자꾸 다시 제사를 회복하자 그러는데, 너희 유대인 형제들아 제발 정신 좀 차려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유대인들은 무슨 소리야, 레위지파 제사장을 따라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여전히 들어가며 주님이 찢어버리신 그 휘장을 다시 꿰매서 해놓고 또 뚫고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하는 형식적인 종교적인 거에 머물러 있는 그들임을 이야기하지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어떻게 한다고요? 자유케 하리라. 근데 아세요? 우리나라 교회도 얼마나 종교적이고 얼마나 그걸 올가매려고 하는지 아십니까? 헌법을 만들고 헌법을 이렇게 지켜야 돼. 그걸 제가 요번에 처음으로 총회라는 데를 두 번이나 가봤어요. 저는 그런 데 소속되어 있지 않고 잘 모르잖아요. 두 군데 다 저보고 서기를 해달래. 나 교단도 모르고 헌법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릅니다. 표현도 모르고. 나를 시키려면 이름만 꼭 세우고 싶대. 내인데 쓰라고 하지만 서기인데 저 안 써요. 지난번 서기가 써서 저인데 주면 제가 그걸 그냥 올려요. 뭐 동의합니다, 제청합니다, 어쩝니다 자꾸만 하면서, 아, 이 사람들이 하루 종일 뭐하지? 저 시간에 진짜 말씀 하나 제대로 보고 나누고 사랑하고 섬기지, 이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지금 우리는 종교적인 어떤 의식에 매여 있지 말고 주님께서 자유케 한 이쪽으로 가자. 근데 유대인 지도자들은 무슨 소리 하니? 우리 매번 드리는 그 제사 드려야지. 할례 받게 해야지. 뭐 예수 믿었다고 하나님의 자녀 됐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항상 할례를 받고 있는데 왜 할례를 안 받아? 이렇게 하잖아요. 바울이 어땠어요? 그거의 핵심 멤버였던 사람이 막 사도행전 15장 보면 심히 다투니라 그래요. 얼마나 거칠게 다퉜으면 심히 다퉜느니라라고 기록을 할까요? 바울이 뚜껑이 열리죠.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안디옥교에서. 그리고 베드로, 요한 한번 보세요. 야고보요 보세요. 율법을 따라가서 다시 할례를 받아야 돼? 이게 말이 안 되지 않냐. 자기가 선교를 하면서 몇 년 동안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 영접하고 침례 주고 할 때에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수없이 와봤는데 이제 갑자기 할례를 받아라 그러냐 이러면서 막 뚜껑이 열려버렸었어요. 그러니까 심히 다퉜어. 이것들이 아직도 이 종교적인 것에 빠져가지고 이 난리를 지기네. 이게 아무것도 모르는 것들아 조용히 안 해. 막 이런 식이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심히 다투니라 이렇게 나오죠. 그걸 넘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죽하면 보따리 싸서 그 옛날에 예루살렘 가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자, 제가 이제 안동 사람이에요. 안동에서 옛날에 이 서울로 오려면 문경새재를 넘어갑니다. 어느 정도냐? 지금은 지하 터널이 있어서 쉽게 가는데 옛날에 시골 갈 때 문경새재 올라가려면 55 구비를 돌아야 돼요. 차가 속도를 낼 수도 없고 꼬불꼬불 산이 너무 높아서 한 번에 길이 못 나요. 그래서 길이 꼬불꼬불, 우리 사모님은 기억하지요? 그 꼬불거렸던 길을 제가 차 타고 얼마나 몰고 많이 다녔는지. 걸어서 가봐요. 그 높고 험한 곳 깊은 산속에 반드시 도적과 강도가 있습니다. 뭘 뺏고 그 얼마나 먼 길 말 타고 막 달려갔을까요? 사도 바울이 말 타고 이리야 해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갔을 것 같아요. 걸어갔겠죠. 말 타는 거 요즘으로 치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고급 승용차를 살 수 있는 여건이 되는 사람이 말 한 마리를 키웁니다. 요즘에 말 한 마리 키우는데 돈이 얼마나 많이 드는지 아세요? 본당을 천석으로 짓는 원당교회가 건축할 때 이 목사님이 사업을 하던 분이라 골프도 잘 치고 볼링도 잘 쳐요. 그리고 말이 있어요. 승용차는 당연히 있고 말이 있는데 이 말을 자기가 다 먹이기가 힘드니까 말을 맡기고 키우는 업소에 맡겨놨어요. 저보고 그래요. 아, 건축하는데 한 6개월 이상 지나가고 어쩌고 여기 돈 들어가고 헌금하고 하니까 나보고 목사님 내가 말 이제 못 가지네. 저 말 키워가지고 맡겨놨던 곳에 말값보다 더 나왔어. 그래서 말 가지라 그랬어요. 옛날에 말 한 마리 타고 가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울은 걸어갔을 거예요. 왜? 율법적인 거로 돌아가게 하려고 하는 그들을 맞서서 옳게 정리하고 예루살렘에 있는 야고보와 더불어 베드로와 요한에게 이걸 제대로 이야기해 정립을 해서 율법을 따라가는 할례 다시는 말하지 못하게 하죠. 그리고 못하게 발표까지 하지요. 그런데 지금 유대인들 중에 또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이 히브리서를 사도 바울이 썼다고 보는 거예요. 히브리서는 이걸 글 쓰신 분이 누군지 모릅니다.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 다른 분들이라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 베드로라고 하기도 하고요. 이 부분에 이제 오늘을 보면 그래요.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든지 온전케 할 수 없느니라. 율법 그림자에 불과해. 말이 되냐? 율법은 참 형상이 아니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일 뿐이다. 히브리서 저자는 율법을 따른 제사들이 효력이 없으므로 구원을 받은 성도들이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을 막으려고 율법은 참 형상이 아닌 그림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림자가 뭘 할 수 있는데 정말 맛있는 어떤 것, 그것을 모양만 있기 때문에 효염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제일 잘 먹는 아이스크림을 생각해 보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생각해 보세요. 그림자 비쳤어. 아이스크림 느낌도 안 날 거예요. 단맛도 안 나고 단 향기도 안 납니다. 그림자에 불과하다. 그냥 그 그림자를 보면서, 시커먼 그림자를 보면서 아이고 달콤한 맛있는 아이스크림 이렇게 생각은 할 수 있겠지요. 이 그림자 보고 진짜 달콤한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해라 이런 거지 참 형상이 아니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지금도 우리나라 때 하나님의 교회 성도가 몇 명 정도 되는지 아세요? 10만 명이 넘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아졌어요. 그들이 부르짖는 게 뭐예요? 안식일 지켜야 됩니다. 유월절 지켜야 됩니다. 구약 성경 보세요. 분명하게 있어요. 이렇게 말해요. 월삭 드려야 돼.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월삭 드리는 거 보신 적 있어요? 저는 수많은 교회 가서 그걸 봤습니다. 제가 교회 개척하면서 헌금 봉투를 한 개로 만든 이유가 쓸데없이 수많은 헌금을 하고 있는 저 진짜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저 교회들처럼 하면 안 된다 해가지고 제가 헌금 봉투 하나로 만든 거예요. 월삭 헌금 매월 첫째 날에 헌금을 하고 첫 주에 내는 게 월삭 헌금이에요. 자, 골로새서 2장 16절에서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편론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자, 그림자 표현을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에서 했고 지금 히브리서에서도 그림자 표현을 하고 있지요. 안식일 교가 안식일 지키리. 안식일 교회에서 이단이, 일반 교회에서 안식일 교를 이단이라고 그러죠. 왜 이단인지 아세요? 안식일교 복음을 분명하게 가르치고요. 성경 공부 매주 예배 끝나면 곧바로 성경 공부하고 성경 공부 끝나면 식사해요. 안식일 교회에서 글로 기록된 거에서 잘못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그걸 다 살펴봤으니까 틀린 게 뭔지 아세요? 예수님이 천사장이래요. 예수님은 천사가 아니에요. 그게 히브리서 1장에 나오죠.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이렇게 한 적 없어, 이렇게 나와요. 근데 안식일 교회에서도 이단이라고 하는 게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그들이 같은 걸 부르시죠. 근데 거기에서 안식일 뭐 헐뜯고 뭐 절기 이거 하면 골로새서 2장 16, 17절 암송하면 이거 못 읽었어요? 너희를 편론하지 못하게 하라. 장래일의 그림자예요. 몸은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또 그림자 가지고 나를 유혹하려고 그래요? 이 하나님의 교회 사람들 얼마나 부족해요? 덜 떨어졌어요? 골로새서 2장 16, 17절 암송만 하면요, 그냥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암송을 너무, 너무 못하잖아. 우리 암송하자고 계속 그래도 암송 잘 못하고 있고, 보면 암송했던 분들 자꾸 까먹고. 저는 골로새서 이 말씀을 잘 암송하고 있거든요. 또 그 다음에 후반부에 1절 후반부에 해마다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든지 온전케 할 수 없느니라.
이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는 이거는 회복하고 가야 돼 그랬더니 그걸로는 아무도 온전하게 못합니다. 그림자에 불과한 거예요. 왜 그림자로 가려고 그래요? 이러면서 1절을 듣죠. 2절부터 4절요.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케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그러나 이 제사들은 해마다 죄를 생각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지금 온전케 할 수 없었다. 그렇지 않았다면 한 번 대제사장이 지성소 들어갔다 하면서 완전히 정결케 돼버릴 건데 이거 되지 않고 오히려 해마다 죄를 생각하고 아이고 죄인이네, 아이고 부족하네 이러고만 있어야 되는, 그걸 왜 따라가려고 그러는데 이러지요. 해마다 죄를 생각하게 하는 것이 있다. 당신들이 돌아가려고 하는 율법에 대해서는 그럴 때, 그렇기 때문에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단번에 정결하게 하는데 이 황소와 염소의 양의 피는 잡고 또 잡고 또 잡고 일평생 살면서 수십 번을 잡아도 피를 흘려도 그 죄를 제대로 없이 못하던데 그것 또 하자고요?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죠. 8절 9절 봐요. 위에 말씀하시기를 제사와 예물과 전체로 범죄함과 속죄제는 원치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그래요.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지금 5, 6, 7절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9절에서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첫 번째 그 유대인의 제사 드리는 거 폐하시려고 주님이 오셨다. 완전한 주님의 보혈로 정결케 하는 이걸로 가게 하기 위해서 그걸 폐하시는 거다. 이렇게 아주 이제는 진짜 강력하게 말하죠. 이 앞에 5, 6, 7절은 시편 40편 6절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지 못한 제사를 기뻐하지 않으셨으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죄를 완전히 사할 수 있는 제사를 드리게 했던 거예요. 주님을 통한 완전한 제사를 드림으로 반복되는 제사 형식을 가진 율법을 통한 제사들을 폐했다라고 합니다. 율법 자체를 폐하신 것이 아니라 율법을 따른 제사 형식을 폐한 거예요.
10절에서 이 뜻을 좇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한 번으로 된다. 단번에 됐다. 완전하다. 그런데 왜 다시 해마다 기억해야 되는 그걸로 가려 그러는데, 예수 그리스도에 초점 맞춰 안식일 유월절 가는 거 가지 마. 유월절 어린 양 대신 주님이 오셨어. 이걸 말하지요. 이거 지금 유대인들을 향해서 쓴 이거는 그대로 안식일 교나 하나님의 교회에게 강력하게 공격할 수 있는 이 칼이 되는 거예요. 성경의 검, 곧 말씀, 그걸로 그들의 잘못됨을 단번에 잘라버릴 수가 있죠. 저인데 하나님의 교회에서 전화가 온 적이 있어요. 니치 음향 대표님이시죠? 그래. 네. 아, 여기 무슨 교회인데요? 그래. 그 교회가 어디 있어요? 마석에 있대. 아, 요거 하나님의 교회구나. 딱 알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시설한 교회가, 제가 하지 말라 그랬는데 교회를 원형으로 지었다. 바보 진짜 천치예요. 원형으로 지으니까 잠호실 유리가 원형이에요. 잠호실에 앉아가 강대상을 보면요, 목사님이 찌그러져요. 장애를 막 몇 번 옮겨 잡아야 똑바로 보여요. 돈이 훨씬, 공유리는 평유리보다 훨씬 비쌉니다. 십자가 탑을 세우는데 커다랗게 사람이 안에서 사다리 타고 위로까지 올라갈 수 있게 동그란 건물을 지었어요. 집 한 채보다 더 비싼 십자가 기둥이 하나 섰어요. 제가 도면을 보고, 목사님 이렇게 지었다가 목사님 큰일 납니다. 돈이 이건 50% 더 들어갑니다. 설계자가 그렇지 않대요. 설계자가 건축을 제대로 알겠어요. 그랬어. 그 사모님이 네비게이토 출신이고 네비게이토 친한 사람하고 친구고 이래가지고 저를 더 소중히 여기더라고요. 경고를 했는데 설계자의 말을 듣고 교회가 부도가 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교회 그 책임자가 니시 음향이 너무 가격도 저렴하게 하셨는데 이렇게 소리를 좋게 해놨으니 니시 음향하고 우리 쪽 교회들이 다 일하고 싶어요. 제가 그랬어요. 잠깐만. 선생님, 하나님의 교회 사람 아니에요? 맞대. 그 다음부터 존대 안 했어요. 야, 이 사이비 놈들아. 내가 너네가 돈을 10배 준다 그래도 안 해, 너네하고는. 왜 너네는 이단을 넘어서서 사이비 아니냐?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냐? 내가 너네같이 나쁜 놈들하고 그 악한 놈들하고 섞이면 되겠냐? 끊어라. 나는 네 시영한 건 너네 같은 사이비하고는 통화도 하기 싫어. 그리고 끊어버렸어요.
잘못된 것들로 가는 그들은요, 강력한 죄인입니다. 지금 이 유대인들, 그들 가운데 율법에 젖어서 다시 그리스도인들을 그리 끌고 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아주 악한 놈들이에요. 그렇게 이렇게 강력하게 지금 성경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단번에 드리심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그 영원한 대제사장이 우린데 있지 않느냐, 이걸 말하고 있지요. 11절 12절에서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든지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예수님은 한 영원한 제사를 드렸다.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영원토록 의롭다고 하셨는데 왜 다시 제사를 회복하자 그러냐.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이런 걸로 비유하고 있지. 주님의 죄를 위한 제사 드림이 단 한 번으로 영원한 제사가 되었음을 강조합니다. 이것은 앞구절에 표현된 제사장들의 자주 제사를 드리지만 죄를 없이 하지 못하는 것과 너무나 대조적입니다. 주님의 제사는 단 한 번으로 완전하여 영원토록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는 겁니다. 다만 우리가 또 죄 가운데 있게 되지요. 그럴 때 회개하면, 내가 지금 생각나는 죄를 회개하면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십니다. 또 이걸 성경을 잘 모르는 어떤 목사들은 그래요. 회개의 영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금식하세요. 주여 랄랄랄라 이러면서 회개의 영을 주면 막, 제가 유명한 목사님이 그래요. 엄마 어릴 때 내가 엄마 젖꼭지 빨다가 깨물었던 거 생각나서 회개했어 그래. 저 사람이 미쳤나. 우리가 지금 생각나는 회개의 영을 달라는 게 아니라, 다 생각나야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거, 지금 잘못한 거 무릎 꿇고 회개하면 모든 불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 그랬는데 왜 성경을 저렇게 끌고 가서 잘못 해석해서 회개의 영을 받아야 된다고 저렇게 떠들까? 부흥사가 부흥회 내내 회개의 영 받아야 된대요. 그랬더니 또 막 북 치면서 할렐루야, 옛날에 큰 북만 치면서 했거든요. 아이고, 참 바보 같은 사람들이, 이 교회 목사도 바보고 여기서 아멘하는 사람도 다 바보 같거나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지요. 저는 그다음부터 다시는 그런 거 안 들었어요. 이 18절에서는 주님이 단 한 번 드린 제사가 죄를 완전하게 없이 했기 때문에 다시 죄를 위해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다고 해요. 18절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요. 이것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를 드릴 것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이걸 폐해버렸다. 이제 그럴 필요 없느니라.
9절에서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했더니 그 첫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니라. 휘장을, 지성소의 휘장을 위에서 아래로 찢어버리고 갈라버리고 누구든지 그리 들어가고 나가고 할 수 있게 하셨고 한 영원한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제사 드릴 게 없다 그래요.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자 소리 제발 하지 마라. 다시 레위지파 제사장으로 그 대제사장을 따라 제사를 회복하자 이런 말 하지 마라. 이걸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주님이 얼마나 소중한 이 은혜의 길을 여셨는가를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소중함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지요. 율법을 통한 제사가 계속 반복됨으로 죄를 기억하게 하였으나 새로운 언약은 그 불법과 죄를 기억하는 제사가 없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으므로 영원히 제사 드릴 일이 없어진 것입니다. 제사의 필요가 없어졌으므로 율법을 통한 제사의식으로 돌아갈 이유가 전혀 없어졌다는 것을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이게 우리가 듣기에는 쉽지 않을 수 있어도 유대인들이 듣기에는 아, 이것까지 공격해? 야, 그걸 반대하는 사람은 이거를 쓴 자를 너무 악한 자로 볼 거고 이걸 맞네 그랬는 사람은 아멘 하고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지 가고자 마음도 열지 않을 수 있는 귀한 길로 갈 수 있게 되겠지요. 사실 오늘 앞에 제가 설명 좀 길게 하다가 중간에 제가 그래서 13, 14, 15, 16, 17 다 뺐어요. 그리고 18절로 갔는데 오늘 이제 다음 주 주일날 설교할 때 이쪽을 다시 넣어서 하면 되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서 완전한 제사를 드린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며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주님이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고 우리는 어떻다고요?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 내가 대제사장과 같은 존재. 왜 대제사장과 같은 존재예요? 우리는 지성소를 들어가는 사람이에요. 1년에 1차씩밖에 대제사장밖에 못 들어가는 그곳, 우리에게는 언제나 열려있기 때문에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 제사장 중에서 왕, 대제사장 같은 존재라는 거지요. 내가 그런 존재예요. 아무리 부족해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듭난 자는 그 길로 들어가는 자가 되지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완전한 제사를 드리신 우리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게끔 하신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주님이 계심을 인해 감사드리나이다. 우리가 그 주님을 따라 택한 족속이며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가진 자며 왕같은 제사장님을 잊어버릴 때가 있겠지만 다시 생각하게 해주시고 그런 귀한 존재로 이끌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간절히 부탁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